사무엘상 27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사무엘상 27장 7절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이 오랜 도망생활 끝에 지쳐서 낙심하여 팔레스틴 땅에 들어가 살게 됩니다. 여기서 배울 교훈은 이러합니다. 불신앙은 그리스도인이 쉽게 빠지게 되는 죄의 한 종류입니다. 특별히 오랜 세월 시련을 겪어온 사람들이 쉽게 빠져듭니다. 우리가 위로를 받기 위해 국경을 넘어 세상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보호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기가 장차 왕이 될 것이라는 여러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감당해야 하는 시련이 계속되자 조금씩 지쳐서 자신이 멸망할지도 모른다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러한 모습은 그리스도의 삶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왕으로 태어나셨지만 이 땅의 생애 대부분을 사람들로부터 거절을 당하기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으로 장차 오실 것을 확실히 선포하며 승천하셨습니다. 사무엘상 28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28장 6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무엘상 28장 7절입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적들 가운데 거합니다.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도움을 구합니다. 여기서 얻을 교훈은 이러합니다. 우리는 성실하게 주님을 추구하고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찾아도 그분을 찾을 수 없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어떤 세상 무당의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을 경멸하는 죄를 저지른 겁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이 모든 행위를 분명히 금지하셨습니다. 사울이 밤에 몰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을 때 절대로 비열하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행위는 어둠에 속한 것이며 하나님의 빛을 견딜 수 없게 됩니다. 죽었던 사무엘이 다시 나타난 것은 둘 중에 한 가지 경우입니다. 사탄이 사무엘을 사칭했거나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영을 다시 돌려보내신 것입니다. 사울은 자기의 계획에 대한 답변을 얻었지만 결국 큰 두려움에 빠져 고통당하며 기력을 잃게 됩니다. 사무엘상 29장 2구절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29장 6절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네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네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사무엘상 29장 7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자기 동족 이스라엘과 싸울 뻔한 위험에서 구출됩니다. 여기서 얻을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이런 경우에도 분명히 역사합니다. 즉 그의 자녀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현명하고 은혜롭게 역사합니다. 설명하면 이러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에 스스로 빠져버린 구렁텅이에서 우리가 허우적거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십니다. 세상의 악한 뜻을 우리에게 선이 되도록 바꾸어 놓으십니다.
시편 69편 1절에서 16절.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에 맞춘 노래. 1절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2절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3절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4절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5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6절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7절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8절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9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10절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11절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12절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13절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14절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15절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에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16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